예, 제가 그 몇 번 방송했습니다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대통령 장모 최은순 씨가 사문서 위조 행사, 즉 삼백칠십구억인가요?
예, 예, 예.
그거를 잔고 증명서를 위조해서 법정에 직접 제출했다 그러니까 사실상 소송 사기죄로 이건 해야 되는데 표창장 위조로 사 년 육 개월을 정경심 교수를 선고했던 법원 검찰이 이, 이 삼백칠십구억이라 되는 이 잔고 증명을 위조한 것을 한 건만 그것도 어, 기소를 축소 기소해서 일 년형을 받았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 일 년형도 그 추미애 장관 그 페북에 보면은 얼마나 것도 안 하려고 하는 거를 발버둥 친 거를 그나마 추미애 장관이 닥달을 해서 그나마 그것도 기소가 된 걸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그 일 년밖에 안 된 거를 법정 구속도 안 시키고 지금 특혜를 줬다가 이번에 법정 구속이 된 거잖아요.
예.
항소심은 사실심의 최종 단계이기 때문에 그러면 법원이 사실로 인정했으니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에 우리 장모는 뭐 손해본 거 없고 오히려 사십, 사십억, 십 원 뭐 그런 정지석 의원이 또 뭐 자기가 과대한 걸로 또 뭐 이렇게 말을 부정해서 또 논란이 될지 모르지만 어찌됐건 정지석 의원은 처음에 그렇게 말을 했고, 아니 윤석열 후보도 관훈 토론에서 사기를 당했다, 오히려 사십억 피해를 봤다 이렇게 그, 예, 했기 때문에 이거 허위사실로 제가 이제 고발한 거고, 두 번째는 어, 김건희 씨 주가 조작 문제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는 계속 어떻게 말을 했느냐, 홍준표 후보 질의에 대해서도 자기는 이 모라는 그 골드만삭스 출신 증권 전문가한테 다 맡겼고 자기는 하도 관여한 게 없다, 뭐 바로 손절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직접 본인이 증권사 직원한테 매수 매도 주문을 냈던 녹취록이 확인됐고 그러면서 돈을 번 게 확인됐잖아요.
십 원 한 장 피해 준 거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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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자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추징금이 팔십억 그 구형을 해서 팔 년 징역에 백억 벌금에 팔십억 추징을 구형을 했습니다. 일 심에서. 그 말은 팔십억의 이익이 생겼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공범인 김건희 여사도 당연히 그 정도 이익이 생겼다고 추정될 수 있기 때문에 손해봤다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허위사실 유포를 한 거고, 세 번째는 노골적인 정당 개입이잖아요.
거짓말이죠. 예. 예.
정당이라는 것은 헌법 팔 조 이 항에 따르면 목적과 실천 방법 모든 게 민주적이어야 됩니다. 국민의 의사 참여를 위한 조직을 가져야 돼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노골적으로 국민의, 국민의힘 전당대회 개입한 거잖아요.
당